네, 안녕하세요. 이상의 세계와 현실의 세계에 회화적으로 표현하는 작가 석철주입니다. 제 작품은 크게 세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청전 선생님한테 배웠을 때 도제교육식의 방식. 두 번째는 그 정규 대학에서 폭넓은 세계를 표현하고자 했던, 아마 이때 당시에는 다양하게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. 인물, 채색, 또 요즘은 뭐 채색 그러면은 수간 채색이겠죠. 또 그리고 현장 작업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요즘 작품을 하고 있는 신목류도온도 시리즈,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. 아마 근처의 작품의 신목류도온도는 제가 한참 그 젊어서 사생 다니고 여행 다니고 했을 때, 그때 당시에 스케치를 너무 많이 했습니다. 근데 그때 당시에 스케치를 많이 한 것들이 어느 시절부턴가 제가 산을 다니지 못했던 그런 상황이 도달해서 아마 그 안평대군이 그렸던 목류도온도와 같은 맥락으로 흐르는, 어떻게 보면 산은 가지 못하지만 저의 꿈, 한참 동안 열심히 사생 다니고 했던 때, 그때 시절을 생각하면서 꿈을 그렸던 게 신목류도온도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아마 신목류도온도라고 하는 것은 뭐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겠죠. 안평대군의 꿈을 안견이 3일 만에 표현했던 그 한 화면 속에 이상의 세계와 현실의 세계를 나눠서 한 화면에 다 같이 담으려고 했던 그런 아주 대표적인 작품이라고 볼 수 있죠. 저 또한 요즘 그리고 있는 이 작품 세계는 그 이상의 세계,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상의 세계라고 하는 것은 제가 아마 꿈이겠죠. 전에 한참 다녔을 때, 스케치 다녔을 때 그것을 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고, 그것을 저의 양식, 저의 표현 방법으로 표현했던, 어떻게 보면은 그게 저의 독창성, 아마 지금의 저를 작가로서의 확연히 인식되어지고 그 많은 사람들이 관람하고 또 인정해 줄 수 있는 아마 그런 표현 양식으로 표현했던 세계라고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민락의 정의라면 아무래도 그 백성들이 평화롭고 행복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작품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런 점에서 저 또한 저의 작품이 보는 관람자 입장에서 지나간 어쨌든 어려운 시절 그런 것들을 잊혀지고 또 새로운 미래를 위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특히 저의 작품의 세계에서 다른 작품하고 조금 다른 방식이 있다라면 저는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그림을 지워서 안에 내면의 세계가 겉으로 드러나는 그런 표현 방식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아마 이 표현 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저의 작품의 아마 특성 중에 특성이고요. 특히 이제 지워간다라고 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그 동양화가 갖고 있는 정신세계, 일획성이겠죠. 일필휘지, 한 번 그리고 나면 다시 그 위에 덧칠할 수 없는 그런 것은 아마 묵이 갖고 있는, 동양화 갖고 묵이 갖고 있는, 물성이 갖고 있는 장점이겠죠. 저는 그런 물성이 갖고 있는 장점을 서양화 재료인 바로 아크릴 물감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제가 배웠던 그 천 선생님의 그 맥락에 배웠던 것을 어떻게 하면 현대적으로 풀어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데서 착안해서 아마 지금까지 그렸던 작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번 출품작에 대해서는 아마 보시는 관람자 입장에서는 과연 이것을 어떻게 처리를 했을까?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은 아, 이게 꿈일까? 꿈에서 본 산하? 아니면은 우리가 여행을 다니면서 비행기를 타면서 비행기 위에서 내려다 본 풍경, 구름일까? 하는 그런 아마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그 또한 요번에 작품의 신목류도원도의 작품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신목류도원도라고 하는 것은 바로 안견의 작품 세계, 이상의 세계와 현실의 세계를 표현한 것처럼 이번 작품을 통해서 그 세종이 생각하고 애민의 정신을 바탕으로 해서 많은 분들이, 사실은 뭐 많은 어렵죠. 요즘에 뭐 코로나를 통해서 너무 힘든 생각을 하는데 저의 작품 세계를 통해서 편안하고 또 그동안에 많은 시민들이 아니면 국민들이 꿈을 찾아서 찾아가는 그 저기를 제 작품을 통해서 아마 다시 한번 찾고 또 아니면은 그것을 생각하셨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작품 세계라고 하는 것은 아마 표현 양식에 있어서는 아마 제 작품에 대해서는 아마 이렇게 보면 아마 망점이라고 하는 이런 게 아마 표현이 될 수, 느낄 수 있는데요. 이 망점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아마 그림을 배우고 지금 이 시대에서 살고 있으면서 아날로그 시대에서 또 아니면 디지털 시대로 넘어오면서 제가 배운 것을 아날로그 시대에서 배웠겠죠. 근데 지금 현재 살아있는 거는 디지털 생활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산수라고 하는 이 표현 방식에서 비록 소재는 아날로그 소재일지는 모르지만 표현 양식에 있어서는 바로 아날로그 시대의 픽셀이라고 하는 거를 그 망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나타내는 그것을 현대적으로 작품 안에 삽입해서 표현해서 아마 낸 작품이 저희 작품의 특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 작품의 신목류도원도 이번 작품의 출품작에서 아마 관람자 입장에서 이런 점을 조금 관심 깊게 봐주셨으면 하는 게 바로 꿈입니다. 많은 분들이 꿈을 꾸죠. 꿈을 위해서 우리는 행동을 하고 또 생활을 하고 꿈을 찾아갑니다. 그 꿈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 큰 꿈도 있고 작은 꿈도 있겠죠. 그러나 큰 꿈을 위해서 우리는 행복을 찾고 미래를 위해서 전진해 나가듯이 제 그림 속에서 그런 것을 아마 여러분들은 느낄 수 있으리라고 믿고, 저는 또한 그런 점을 주안점을 갖고 작품을 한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. 아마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좀 세밀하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표현 방식에 있어서는 꿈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하면 가장 잘 표현할 수 있을까? 그런 방법이 바로 저는 아날로그 시대에서 살면서 디지털 시대로 넘어오는, 지금은 디지털 시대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바로 디지털 시대라고 하는 것은 저의 많은 물질 문명에 있어서 픽셀이라고 하는 기계 문명에서 사용할 수 있는 픽셀이라는 것을 중점을 두고 픽셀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세상을 보고 저의 이야기를 말하고자 했던 부분, 그게 이번 작품에서 아마 특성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관람자 여러분들께서는 바로 행복이라고 하는 것, 아니면 이 어려운 시기에 있어서 힘드시고 고단하신 그런 점들을 이 작품을 통해서 헤쳐나가기를 저는 바라고요. 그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제가 꿈을 그리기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저 또한 꿈을 꾸죠. 또 꿈을 이루기 위해서 저는 무단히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도 힘드시더라도 행복을 찾아서 여러분들은 이 작품을 통해서 관람해 주셨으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.